자, 타원은 어떻게 설명하고 싶냐면 원이 있는데 원의 식은 누구나 알아요. <clears throat> 네. 근데 단위원으로 해보자. 단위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이니 이거 기준으로. 근데 이제 선생님이 그 확대 축소 변환 얘기했었나요? x 대신에 y는 에프엑스 이런 이 식은 또 어떤 그래프를 의미할 거 아니야? 근데 y는 에프 이엑스 하면 그래프가 어떻게 변하는지 얘기한 적 있나요? 없나요?
그
네.
좁혀진다.
네, 이게 x축 방향으로 절반 되는 거예요. 음. 만약에 이렇게 돼 있으면 y축 방향으로 삼분의 일 되는 거고요. 네. 그게 그 변화는 식하고 거꾸로예요. 네, 도형의 이동과 점의 이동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점의 이동은 그대로지만 도형의 이동은 거꾸로잖아요. 예. 원래 평행이동도 거꾸로고 대칭이동도 거꾸로인데 대칭이동은 이렇게 가나 이렇게 가도 y축 대칭, 이렇게 가도 거꾸로 가도 y축 대칭이니까 표현이 똑같을 뿐이지. 근데 두 배는 거꾸로 하면 절반이잖아. 그죠? 그래서 식이 두 배 되면은 의미는 절반이 되는 거야. 도형은. 어, 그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어, 어떤 도형을 만들 거냐면 음, 아, A, B 이런 식의 도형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게 뭐라고 태영아? <laughs> 네, 이렇게. 어, 그러니까 X축 방향으로 A배 확대를 했고요. Y축 방향으로 B배 확대를 했잖아요. 그죠? 예, 그냥 그 말 그대로 확대한 도형이에요. 그럼 이제 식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A분의 X의 제곱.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B분의 Y의 제곱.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죠. 네, 이게 타원 공식이에요. 어. 이렇게 되는 거야. 어. 네, 아, 아보카도.
응? 나도 그 생각.
뭐라고? 아보카도? 네. 아, 그, 이거는 이제 선생님이 예전에 이런 정도 얘기하지 않았을까? 이거 넓이가 지금 파이잖아요. 원의 넓이가. 그럼 이 타원의 넓이는 얼마일까? 이런 거. 얼마일까요?
삼.
예, 에이비 파이예요. 가로 방향으로 A배, 세로 방향으로 B배면은 예, 넓이는 이 차원이기 때문에 각 차원별로 예, 배만 해주시면 돼요. 닮음이 제곱배인 경우는 각 차원별로 똑같은 배이기 때문에 제곱배인 거죠. 그죠? 네, 그래서 이 타원의 넓이는 에이비 파이예요. 물론 이거는 어, 교육과정에 없는 말이지만 어, <clears throat> 확대 축소 설명하고 싶어서 저기 한 거고요. 자, 이제 타원은 어떻게 이해했으면 좋겠냐면 여기 원의 중심이 이게, 이게 내가 확대 이렇게 하면서 아무래도 좀 이쪽으로 갔잖아, 그지? 중심이 이렇게 분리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런 느낌이었음, 그런 느낌을 잡았으면 좋겠어요. 그 중심이 이렇게 분리되는 거예요. 이렇게. 오케이? <laughs> 자, 그래서 그 중심이 원래 뭐 센터니까 C라고 쓰는데 여기를 이제 F라고 쓸 거예요. 역시 초점이라는 의미가 담겼어요. 네, 이게 빛, 역시 여기도 빛의 성질이 필요하거든. 자, 그리고 이제 어떤 관계가 있냐면, 아, 이 점, 점의 좌, 제목, 제목은 F와 F-인데 좌표는 C라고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자, 그렇다면은 원은 한 점에서 거리가 일정한 건데 타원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타원이 한 점이면 이것도 막 나름 중심, 뭐 새로운 중심부터의 거리고 이것도 새로운 중심부터의 거리예요. 그죠? 예. 원은 이제 중심이 하나이기 때문에 그게 일정했었는데 여기는 이 합이 일정해요. 그래서 타원 되게 쉽게 그릴 수 있는 게 여기다가 핀 꽂아놓고 바늘 꽂아놓고 실 연결한 다음에 실 팽팽하게 이렇게 연필 꽂아서 그리면은 타원 나와요. 상상이 됩니까? 네. 실 끝이 핀에 고-, 고정되게 한 다음에 이 실 이렇게 팽, 팽팽하게 하면서 예, 그을 수 있는 최대 그림을 그리면 타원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합이 일정하기 때문에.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오케이. 이제 선생님이 타원식을 직접 만들어 볼게요. 정의에 의해서. 그렇다면 이 점을 또 미점을 잡는 거야. x, y. 그 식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에프피 더하기 에프 피 이게 네. 자, 이걸 이쪽으로 이쪽까지 이렇게 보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은 길이가 어떻게 되냐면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저 두 길이 더하면 얼마일까요?
이에이.
맞아요. 이에이예요. 아시겠습니까? 어차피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는 이거 더하기 이거하고 똑같아요. 그렇겠죠? 네. 그래서 이에이예요. 이 식입니다. 자, 이걸 이제 해볼게요. 그러면은 어, 에프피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F가 C, 영이기 때문에 x 마이너스 C의 제곱 플러스 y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에프 피는 마이너스 C, 영이니까 플러스 C의 제곱 플러스 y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네. 이 식을 잘 정리하잖아요? 그럼 이게 나온다고요.
그걸 아시면 돼요. 네. 자, 어, 그 정리하는 과정에 대해서는 여기를 읽어보라고 하고 싶어요. 그 이십삼 페이지 봐주세요. 이십삼 페이지. 이십삼 페이지에 그 중간점에 보시면은 그 삼, 그 로마 숫자로 삼 대응돼 있어요. 일, 이, 삼, 사 이렇게. 한 걸음 더 그 아래쪽 살짝 보시면은 예, 타원 위의 점을 x, y로 놓는다. 타원의 정의에 의해서 피에프 더하기 피에프 다시는 이에이다. 그래서 삼 번에 아, 어쩌고 저쩌고 제곱하여 정리하면은 그렇게 된다. 이 계산은 복잡하기만 하고 중요하지 않니? 그러니 하고 넘어가자. 저 이 책의 저자 정말 좋아하거든요. 예. 저도 똑같은 생각이에요. <laughs> 계산 과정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예. 네, 한 번은 보여줄게요. 음. 자, 루트가 두 개인데 루트가 남아있지 않은 상황을 만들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루트를 예, 한쪽에 두 개를 다 놔두는 게 아니고 하나만 따씩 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씩 벗겨야 되거든. 그래서 벗겨볼게요. 그렇다면은 자, 어, 현중아 둘 중에 뭘 넘길까?
어, 첫 번째 거?
어. 앞에 거? 오케이, 앞에 걸 넘겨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여기다 이제 쓸게요. 루트 x 플러스 c의 제곱 플러스 y 제곱만 남고 이에이 마이너스 루트 x 마이너스 c의 제곱 플러스 y 제곱 이렇게 됩니다. 선생님이 계산 실수 하지 않는 한 이제 저 결과 나올 거예요. 화이팅! 아, 여기에 그거 하나 얘기하고 가야 되는구나. 아, 이 A, B, C의 관계가 하나 있어요. 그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게 뭐냐면은 아, 이 C, 영하고 B, 영 여기를 어, 선생님이 이렇게 이어볼게요. 네. 자, 이 길이 얼마일까요? 오케이, 힌트. 여기도 이어볼게요.
A.
오, 맞아요. A예요. 이게 이에이이기 때문에 이 길이가 A예요. 벽에다가 어, 막대기 같은 거 해놓고 툭 건져서 쓰러지잖아요? 그럼 정확히 이 길이 나와요. 알겠어요? 네.
이거 어디서 본 거야?
그래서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예, A제곱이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이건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래서 제곱을 해보겠습니다. 제곱하면은 여기 x제곱, c제곱, y제곱은 사라집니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이씨엑스만 남을 테고요. 이제 이쪽은 사 에이 제곱, 이 루트 벗겨져서 이것만 남고, 여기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루트 x 마이너스 c의 제곱 플러스 y 제곱 될 테고, 여기 이제 x제곱, c제곱, y제곱은 사라졌을 테고, 그 제곱했으니까 이제 플러스겠죠? 플러스인데 여기 가운데 항이 나오니까 마이너스 이씨엑스라고 써야겠네요.
이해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이거 넘기면은 사 씨엑스 되네요. 그죠? 그 다음 이제 사가 다 있, 있는 것 같으니까 이렇게 약분할게요. 자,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또 루트를 따 시켜야 돼요. 루트 이제 한 번 더 없애려면은. 자, 그럼 a 제곱만 넘길게요. 그러면은 씨엑스 마이너스 a 제곱은 마이너스 a 루트 x 마이너스 c의 제곱 플러스 y 제곱, 여기까지 이제 정리가 됐습니다. 네, 양변 제곱을 할게요. 양변 제곱하면 아, c제곱 x제곱 마이너스 이 c a 제곱 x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플러스 a 네제곱. 자, 그 다음에 여기 어떻게 되는 거냐면 a 제곱 곱하기, 예, 이게 되겠죠. x제곱 마이너스 이 씨엑스 플러스 c제곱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보니까 없어지는 게 어, 요거 없어지겠다. 그죠?
네.
네, 네, 없어집니다. 그리고는 없어진 거 안 보이죠? 그죠?
네.
그럼 이제 정리를 합시다. <clears throat> x제곱 여기 있으니까 이거 넘겨서 a제곱 c제곱 x제곱. 저 이거 지금 두 개 처리했고요. 그 다음에 a 네제곱은 그냥 여기다 놔두고 c제곱 요거 나, 요거 상수니까 저쪽 넘길게요. 그러면은 a 네제곱 빼기 a제곱 c제곱 이렇게 넘겼어요. 그 다음에 y제곱은 여기다 남깁시다. a제곱 y제곱. 그죠? 네. 그리고 여러분 이게 지금 a제곱으로 묶으면은 a제곱 마이너스 c제곱인 걸 알 수 있죠. 그죠? 그리고 여기에서 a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b제곱이에요. 여기가 a제곱 b제곱은 b제곱 x제곱 a제곱 y제곱이에요. 양변을 a로 나누면은 되는 걸 확인하시면 됩니다. 어때요? 됐어요?
네.
네. 확대 축소로 이해하는 게 가장 좋은데 어, 기하에서 제시되는 정의는 확대 축소가 아니고 두 점에서의 거리의 합이 일정한 점의 자취예요. 됐습니다. 다 됐으면 지울게요.
나중에 이것도 설마 시켜요?
네?
나중에 이것도 너무 시키는 거예요?
아, 이거요? <laughs> 딱 좋죠?
좋아요.
어, 시켜볼게. 네.
넌 말하면 아는 말을 했어. 내가 안 말했으면 언제 나왔을지 몰라.
이 계산은 복잡하기만 하고 중요하지 않으니 그러려니 하고 넘어갑시다, 선생님.
<laughs> 예, 어, 그렇게 선언하셔도 괜찮습니다.
선생님 좋아요.
예. 그래서 자, 다시 선생님이 해줄게요. 선생님이 이제부터 그릴 식은 a 제곱분의 x 제곱 더하기 b 제곱분의 y 제곱은 일. 원의 방식과 굉장히 닮은 이런 타원식이에요. 음. 당연히 풀 버전은 평행이동을 포함한 거겠죠? 네, 평행이동을 포함하면은 뭐 a 제곱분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 b 제곱분의 y 마이너스 q의 제곱은 일 뭐 이렇게 될 테고요. 이 식을 이제 다 풀어헤쳐서 일반형으로 정리하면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일창 일창 상수항 이렇게 된다면, 네, 원일 때는 a, b가 똑같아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죠? 타원일 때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아, 다르겠죠.
달라요.
그죠? 예, 그 일 대일이 아니면 찌그러진다. 이렇게. 그래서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였어요. <clears throat> 포물선 여기서 어떻게 했던 거죠?
한쪽 영이에요.
한쪽이 영인 거죠. A나 B 둘 중 하나만 영인 거. 그게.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가 원점, 그 다음에 이 점이 뭐라고요?
A
A. 맞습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B.
음,
마이너스
여러분, 이걸 뭐라고 하냐면 장축이라고 해요. 긴 축. 여기가 B고요. 얘가 마이너스 B고, 여기를 뭐라고 하냐면 단축이라고 합니다. 네. 이 말이 이제 여러분 나중에 혹시 지구과학 같은 거 하면서 행성의 운동할 때 행성의, 행성의 공전궤도가 타원궤도, 타원궤도거든요. 예. 그럴 때 이 단축, 장축 그런 말들이 좀 나올 거예요. 그리고 자, <clears throat> 여기에서 이제 이 초점이 있다고요. 네, 초점이 있어요. 그렇다면은 자, 이게 여기가 초점에 태양이 있으면 이 타원선이 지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공전궤도인데 초점 중 하나에 그 중심이 되는 항성이나 행성이 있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음, 이렇게 가까울 때도 있고 멀 때도 있고 그렇다고 이제 되게 됩니다. 아, 그리고 네, 그 어떤 점이든지 간에 네, 이 길이의 합이 똑같은데 어, 그거 절반이 여기. 왜냐면 이렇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길이는 또 이 길이와 똑같죠. 절반이 여기. 네. 아, 그래서 거리의 합이 장축 길이인 도형이에요. 알겠죠? 네. <clears throat> 그래서 A, B, C 중에 뭐가 제일 크죠?
A
A가 제일 크죠? 예, 그래서 A 제곱하면 B 제곱 더하기 C 제곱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좋습니다. 자, 여러분 나중에 초점 구하실 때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 이렇게 하면 초점 나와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A제곱에서 B제곱 뺀 다음에 루트 씌우면 초점 나온다고. 식 보고, 어? 네. 왜 앞으로 이제 이런 식 많이 볼 될 거거든. 이십오 분의 x제곱 플러스 <clears throat> 아니 어? 이십오 분의 x제곱 플러스 구분의 y제곱은 일? 어, 대표적인 타원 식이에요. 장축이 뿔마 오, 단축이 뿔마 삼 이렇게 되는 거. 어. 그러면은 초점은 어디지? 라고 하면은 네, 삼 대 사 대 오 같은 거 생각하시면 돼요. 네, 뿔마 사이에 있겠죠. 이렇게 된 거고요. 어, 평행이동은 뭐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이건 누구나 다 하는 거니까. <clears throat> 어차피 포물선처럼 뭐 평행이동 했을 때 아, 초점 물어볼 테고요. 초점과 준선처럼 여기 초점 물어볼 테고, 그 다음에 이 네 군데를 아마 꼭지점이라고 할 거예요. 그 정도 물어볼 수 있죠. 예, 그러니까 A, B, C 정도만 대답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떤 것에 대해서 생각해야 되냐면, 그렇다면 구분의 x제곱 더하기 이십오 분의 y제곱은 이게 어떻게 생겼을까? 그죠? 맞아요.
이로
그쵸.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오, 삼 이렇게. 초점은 어디 있냐면 y축 위에 있겠네요. 네, 이렇게만. 그건 이제 음, 장, 어느 쪽, 긴 쪽이 장축이니까 그걸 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케이. 그렇다면 브리핑 끝. 네, 문제 해보죠. 네, 여러분들 차분차분 읽어보시면 되는 거고, 넘어가서 이십사 페이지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초점 주고 거리의 합 줬네요. 그죠? 그럼 이십일 번에 일 번은 처음 초점은 뭘 알려준 거예요? 하면 C요 라고 대답했으면 좋겠어요. C가 A라는 얘기고, 거리의 합은 뭘 알려준 걸까요?
E A
A요. 그죠? 예, 이 에이 준 거니까 A가 얼마야?
삼
삼 이렇게. 그럼 여러분은 여기서 뭘 구하면 돼요?
B
B 구하시면 돼요. B는 예, 이쪽에 뭐가 제일 크다고? A가 제일 크니까 이게 빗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A
그래서 구 빼기 사 하면 오니까 B는 루트 오인가 봐요. 그럼 이제 식 어떻게 돼요?
구분의 X
구분의 x제곱 오.
그죠? 구, 오 이렇게 하면 되는 거라는 거야. 네. 자, 그 다음에 이 번. 네, 초점이 이제 Y축 위에 있네요. 어, 그렇다면 이제 <clears throat> Y축 위에 있는데 어, 장축이 A라는 고정관념을 버리고 좀 씁시다. <laughs> A는 X축, Y, B는 Y축이라는 그런 식의 고정관념을 갖고 좀 쓰도록 할게요. 대부분의 해설이 그렇게 되어 있는 편이니까. 그러면은 어쨌든 C가 삼이고 거리합이 팔이면 B가 사라는 얘기예요.
B가 사.
그죠? 그리고 이때는 B가 제일 긴 거예요. 그러면은 십육 빼기 구 하면 칠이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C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칠분의 x제곱.
분의 x 아니
그죠?
칠분의
칠분의 x제곱, 십육분의
분의 x
십육분의
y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십삼 번은 그림 그리시면 돼요. 네. 뭐, 그래서 이십삼 번에 이 번을 보시면 뭐 양변을 좀 백사십사로 나누는 게 좋겠죠? 네, 그렇게 해서 는 일 형태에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넘어가죠. 자, 이십오 번은 이제 좀 뻔하네요. 어떻게 풀어야 될지. 예, 이십오 번에 일 번은 장축의 길이에서 A를 알 수 있고, 이십오 번에 이 번은 단축의 길이에서 B를 알 수 있고 그런 거고요. 이십칠 번 중심이 원점이고, 어, 타원도 중심이 있죠. 어, 중심하고 초점은 달라요. 초점이 X축에 있으면서 장축의 길이가 A이고 단축의 길이가 팔인 타원의 형식. 너무 친절한데? <laughs> A가, A가 얼마예요?
십오.
오.
아, 사.
B가 사. 그럼 C는 삼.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근데 A와 B만 있으면 식은 바로 나와요. 음. 그 다음에 이십구 번. 오케이. 이십구 번. 타원. 나는 근데 타원 그린 게 제일 어렵더라. 네. 원래 네, 아니요. <laughs> 자, 어, 식이 사분의 x제곱 플러스 삼분의 y제곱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어, 여기 뭐 선을, 아, 그럼 이제 뿔마일이 뭐예요?
초점?
그쵸, 초점이란 걸 눈치채셔야죠. 이게 초점이에요. 그리고 D를 지나게 뭐 선을 함께 긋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렇게 타원과의 교점하고 선을 이렇게 이어나가요. 예, 그래서 A, B라고 이름 붙이고, 예, 여기는 사실 이제 C인 거죠. 여기를 D라고 했고, 예. A, B, C 둘레의 길이를 구하여라. 이게 이제 식 문제가 아니고 정의 문제인 거죠. 이 길이가 뭘까요?
예.
이,
이에이인 거예요. 장축의 길이.
예.
거리 합이 항상 이에이라고. 근데 A가 얼마야? A가 얼마야? 지금? 사, A가, A가?
사.
A가?
아, 팔.
A가? A, A가 뭐? 이.
아,
알겠어요?
네.
그러니까 장축의 길이는 사인 거죠. 예, 그렇다면은 삼각형의 둘레 길이는 어떻게 될까요?
사, 이.
팔.
팔이 되겠죠.
이것도 사, 이것도 사. 자, 이렇게 이건 정의 이용해서 푸는 거라고. 이건 설명하려고 쓴 건데 그냥 여러분들 뭐 약간 사 더하기 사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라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빛 얘기를 할게요. 아, 빛이 초점 쪽으로 이렇게 입사하잖아요. 그 타원 안에서 그냥 빛을 쐈는데 마침 이 점을 향해서 쐈어. 그럼 타원 튕기고 다른 초점으로 가게 됐어요. 이게 항상 빛이 모이는 지점이 돼요. 이렇게. 알겠어요? 네. 뭐 그런 성질이 있습니다.
그럼 다시 초점으로 모인 다음에 다시 튕기면은 또 다시 초점으로 가요?
이제 이게 이쪽으로 튕기면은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가겠죠. 그죠?
아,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가겠네요. <laughs> 이렇게. 어, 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페이지 넘겨보시면요. 타원의 평행이동이 나와 있죠? 그럼 이제 아, 노가다 파트 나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삼십일 번 문제를 보시면은 예, 기본상에다가 평행이동만 눈치채시면 되는 거죠. 자, 어, 삼십일 번, 예, 일 번. 초점이 오 콤마 이, 일 콤마 이, 그리고 A가 삼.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뭘 눈치채면 돼요?
어, Y축으로 이만큼 삼, 삼 콤마 이.
이것의 중점이 뭘까요? 예, 그러니까 이게 뭘까요? 타원의 중심이겠죠.
원점
예, 타원 중심, 그러니까 그럼 중심 원래 원점이었잖아. 그러니까 요게 평행이동을 의미한 거야. X축 방향 삼만큼, Y축 방향 이만큼. 음. 자, 그럼 이제 거기서 나는 뭘 알 수 있냐면 C를 알 수 있어요. 삼 콤마 이에서 일 콤마 이까지 거리로. 그죠? C가 얼마인 거예요?
이,
이인 거죠. 그럼 이제 B를 알 수 있죠. B는 얼마인 거예요?
루트
루트 오 이렇게. 그죠? 그럼 이제 식이 어떻게 돼요?
구분의
구분의 하고 오분의 가 되는 거죠. 그리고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이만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십시오. 넘어갑시다. 삼십삼 번. 네. 일반형 그냥 정리하는 거고, 여기도 이제 사실 그냥 넘어가도 될 만한 부분인데 선생님 친절하니까 굳이 한번 해드리죠.
자, 오, 이거 딱 보고 타원이네? 이렇게 볼 줄 아셔야 돼요. 뭘 보고?
X제곱 Y제곱 계속
이거
예, 엑스제곱, 와이제곱 계수 사, 구 다르잖아요. 그죠? 근데 둘 다 부호는 똑같아. 그럼 타원이에요.
부호가 다르면 어떻게 돼요?
자, 그럼 이제 이게 쪼개져요. 쌍곡선이 돼요. 이 다음에 나오는 거예요. 오케이, 여기에서
약간 샤넬처럼.
네, 어?
샤넬 모양.
샤, 아, 샤네. 네.
띄어져 띄어져 있지 않아?
<laughs> 거기서 처음 들어. 진짜 네가 처음이야.
이렇게 있지 않아?
쌍곡선을 보고 샤, 예, 알겠습니다. 자, 아, 이제 X, X, Y에 대한 완전 제곱식만 찾아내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일, 이, 일이겠죠? 예, 그러니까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래서 요, 여기까지 그냥 해보면 되겠다. 그죠? 음. 그 다음에 얘는 일, 사, 사겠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삼십육을 쓰고 양변에 삼십육 하면 되는 거니까 구하고 일, 사, 사니까 이렇게 해서 삼십육 나오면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두 문제 남네요. 삼십오 번 봅시다. 삼십오 번은 원을 y축 방향으로 사분의 오 배 확대했대요. 그러면은 y축 방향으로 사분의 오 배 쓰면 y 대신에 뭘 쓰면 될까요?
오분의 사와이?
그렇죠. 오분의 사와이를 쓰시면 되는 거예요.
음.
네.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십육으로 나누면은 십육분의 x제곱 플러스 이십오분의 y제곱은 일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근데 뭐 이렇게 식으로 보셔도 되고요. 어차피 사짜리 원이잖아요. 그죠? 근데 y축 방향으로 사분의 오 배니까 여기가 오가 된 것뿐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바로 가셔도 상관없어요. 네. 자, 그리고 어, 네, 삼십칠 번은 그냥 그 그림 보세요. 이 문제를 읽고 원 위의 점에서 x축에 대한 수선의 발의 중점 가지고 만든 거라고요. 그러면은 여기도 식으로 한번, 그 다음에 도형으로 한번 해드릴게요. 자, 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사라는 원 위의 점 P를 잡고 가셔야 된다고요.
원 위에 점 하면 이렇게 P를 잡으시고 그 다음에 거기서 내린 수선의 발 어쩌고저쩌고 거기에 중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한다면은 이 점을 이제 Q 이렇게 잡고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X값은 똑같고 Y값은 절반이겠죠. 이렇게 된다고요. 자, 근데 이제 이걸 A, B라고 생각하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은 엑스와이의 식을 이용해서 에이비의 식을 구하시면 된다고요. 그러면은 A는 B는이 아니고 X는 Y는 이렇게 써야 해서 대입해야지 엑스와이가 사라져요. 그죠? X는 A, Y는 이비 이렇게 해서 대입하면은 A제곱 플러스 이비제곱은 사 이렇게 돼서 사로 나누시면은 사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일 이렇게 하고 누가 에이비를 쓰냐면서 사분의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일 이렇게 하시면 된다고요.
이비 대입이 아니라 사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네. 그런데 당연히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어, 이게 말하자면 Y축 방향으로 절반하는 거죠. 그러니까 Y 대신에 뭘 쓰면 돼요?
이와이.
이와이를 써서 이렇게 구하셔도 되는 거죠. 네, 그렇게 하셔도 되는 겁니다. 오케이, 다 됐죠? 네.